피디님들 안, 안 없죠? 어? 뭐 노란 거 있는데 피디님 그 주머니 없겠죠?
지금 별 몇 개죠? 하오 씨?
영 개.
영 개.
무조건입니다.
별 몇 개죠?
저 연기예요.
아, 영 개요? 아, 맞춰 맞춰분들이 지금 별이 영 개거든요.
다 영 개?
왜냐?
왜냐?
우리 착해서요. 내가 봤을 때 우리 나이 먹어서 좀 행동력 좀 느려.
맞아, 느려요. 네.
<laughs> 너네들 다 앞에서 뛰어.
맞아. 네.
어디서 마, 어디서 마셔요?
근데 개인전이면 우리 이렇게 팀으로 하면 뭐 다 찾고 한 사람한테 모아 보면 우리 나중에 이기면 삼십삼만씩 나눠.
네, 그러면 저희.
그럼 우리 할 수 있고 그럼 그럼 리더께 리더한테 줄까? 리더한테 줄까?
왜, 왜 얘한테 줘?
근데 여기 얘가 착해 보여.
아, 그거.
근데 여기 세 명 중에 제일 어리잖아. 만약에 안 되면 때려.
음. 아, 오케이.
삼십삼만씩.
보자.
돌박.
이, 여기 가져가나요?
어벤져스 팀, 어벤져스 팀.
이거 살짝 이거 보면 이렇게 하잖아.